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현대 다육에 나왔습니다. 이제 명절도 며칠 안 남고 황금 같은 휴일이 오는데요. 다육맘들이 휴일에 무엇을 하시나요? 지금 코땡땡 때문에 다, 다 같이 모이지도 잘 못하는 지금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다육 매장에서 다육이 쇼핑이 제일 좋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죠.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 네, 이 아이는 오십영옥, 오십영옥 요런 아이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현대 다육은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 택배는 하지 않으시니까 직접 나오셔서 예쁜 애들 골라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레티지아 이렇게 예쁜 애들도 있고요. 이거는 블루엘프, 블루엘프 네 개에 오천 원, 아홉 개에 만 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센세이션, 센세이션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그 백봉이 굉장히 튼실하고 좋은 애가 나왔는데요. 백봉도 요런 아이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포트 사셔서 군생처럼 키우면 좋겠죠. 네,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부용, 부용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부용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네, 요런 바이솔, 요런 바이솔은 네 포트에 오천 원 한다고 합니다. 요새 바이솔이 좀 귀하대요. 요 바이솔은 노지에서 겨울을 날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 이제 놓는 공간이 좁아도 바깥에다 내놓을 수 있으니까 요 아이들이 지금 많이 팔리나 봐요. 그래서 바이솔이 아홉 포트는 못 파신다고 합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바이솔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는 포천 바이솔도 있고요. 네, 요런 아이는 홍영월, 홍영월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네, 요런 아이는 황금 세덤인데요. 아주 싱그럽고 이쁘죠. 요 황금 세덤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하고요. 이렇게 정야 같은 애들도 예쁜 애들도 있습니다. 예, 요 아이는 누브라, 누브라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올리버. 올리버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요 올리버가 아주 밖에다 내놓으면 굉장히 여기 물드는 게 굉장히 예뻐요. 올리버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메비나. 메비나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근데 메비나가 굉장히 밥이 좋습니다. 이렇게 밥이 너무 좋아요. 요런 아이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요렇게 연봉. 연봉도 아주 예쁜 애들 많죠? 연봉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런 아이도 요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현대 다육은 네 포트에 오천 원씩 이렇게 파시니까 합식하기 좋은 아이들 많아요. 네, 이 아이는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 요런 아이도 있고요. 지금 요런 펜댄스, 요런 펜댄스 같은 아이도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좋죠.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일반 매장에서 파는 아이들은 다 거의 다, 다 있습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요런 아이는 적귀성. 적귀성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요런 아이는 파랑새도 있네요. 여기 파랑새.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 옆에가 큰 도로변이라 굉장히 차소리 소음이 시끄러워서 제 목소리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이들이 예쁜 애들 많이 있습니다. 네, 요런, 요런 아악무, 아악무 요런 아이도 합식해서 키우면 좋죠. 네, 이렇게 선인장, 요런 선인장 토끼 귀같이 생겼죠. 요런 예쁜 선인장도 있습니다. 요런 것도 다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오색 기린초, 오색 기린초 요런 아이는 월동도 되는 아이예요. 월동도 돼서 요런 아이는 아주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게 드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화제, 화제가 아주 굉장히 이렇게 탐스럽고 좋은 애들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화제도 예쁜 애들이 나와 있고요. 방울복랑, 방울복랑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아주 화제는 굉장히 튼실하네요. 네, 이거 용월, 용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거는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레티지아, 또 요런 아이는 멀로, 멀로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이렇게 크게 아주 대품인 무다, 이런 아이도 원래 육만 원 받는 건데 오만 원까지 싸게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대품들은 다 오시면 싸게 드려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나오셔서 일단 마음에 드시면 싸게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러우 이런 대품도 있고요. 어우, 이거, 이거 굉장하죠, 이거, 이 아이. 이렇게 에오니엄 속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이런 축전은 세 개에 오천 원, 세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이제 이런 아도니스가 다 이렇게 깨어나고 있죠. 이런 아이, 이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이렇게 다 이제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청옥, 청옥 이런 아이도 있고. 네, 이 아이는 실버스타, 실버스타 이런 아이는 한 포트에 이천 원 합니다. 실버스타 한 포트에 이천 원 하고요. 이런 하월시아 종류 이런 애도 이렇게 이쁜 애들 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에서 이런 애들은 참 키우기 좋아요. 프리티, 프리티도 이제 이렇게 예쁘게 색이 들고 있네요. 네, 이 아이는 브라질리언. 브라질리언도 이렇게 색이 들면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네, 이런 아이도 몇 포트 합식해서 키우면 이렇게 색이 예쁘게 드는 아이예요. 브라질리언 이런 아이도 있고요. 네, 이 아이는 바이올렛 퀸, 바이올렛 퀸 이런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 바이올렛 퀸 오천 원이요. 요런 나나 후꾸미니, 나나 후꾸미니 요런 아이 군생도 요런 아이 오천 원 합니다. 나나 후꾸미니 요런 아이도 오천 원이요. 이렇게 백봉도 아주 탐스러운 애들 있습니다. 이렇게 아악무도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로라, 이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합식해서 키우면 굉장히 좋아요. 네, 이 아이는 빵빠레, 빵빠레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야곱세니, 야곱세니 이런 아이도 아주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희성 이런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당인도 있고요. 여기 수연도 이렇게 예쁜 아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오배사인데 저번에 많이 들어왔더니 다 팔리고 이렇게 네 포트밖에 없네요. 이렇게 벤바디스 이런 아이도 아주 아파트에서 키우기 좋은 아이죠. 이렇게 프릴 수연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골라서 네 포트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하니까 나오셔서 골라서 합식하실 거 찾아서 합식해서 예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